안녕하세요. 소스티비 김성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3학년 수학 1학기 2단원의 평면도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3학년부터는 이렇게 선분, 반직선, 직선, 각 이렇게 한자어가 많이 섞인 수학 용어들이 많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수학을 어떻게 이제 중점적으로 코칭을 해주시냐면, 선분은 무슨 뜻, 반직선은 무슨 뜻, 직선은 무슨 뜻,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 아이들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지금까지는 잘 사용하지 않았던 이런 한자어들을 사용을 많이 하게 됨으로써 아이들이 조금 용어에 대해서 헷갈리거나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잘 알고 계셔서 잘 설명하고 잘 말할 수 있도록 학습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선분은 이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한테 코칭하실 때도 아이들이 이것을 잘 이야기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직선. 직선은 선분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죠. 이 선분을 좀 전에 설명한 것인데 그 선분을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 직선을 설명할 때 선분이 없으면 또 설명을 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그 전 단계의 정확한 용어를 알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성인들은 예전에 잘 배우지 않으셨던 반직선이라는 개념을 이제 초등학생들이 몇 년 전부터 이제 배우기 시작했어요. 교과가 개정된 다음에 이 반직선의 개념은 각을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그 전 단계의 개념입니다. 한 점에서 시작하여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바로 반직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직선하고 딱 차이가 있죠. 직선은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선, 늘인 곧은 선, 반직선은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 요 차이가 있다는 것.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각을 설명할 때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라는 것을 이제 각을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 정의를 내려서 시작을 해야 수학은 흔들림이 없으니 이렇게 정확한 개념을 아이들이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또는 확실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코칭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제 도형에서는 이것들이 아주 기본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각도 도형에 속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제 아이들도 알 필요가 있겠죠. 여기 아래에 있는 이제 곡선은 제가 이제 교과 내용에는 뭐 나와 있진 않지만 학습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이제 곡선은 이렇게 꾸불꾸불한 선은 무엇이냐고 이렇게 질문할 경우가 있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구분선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고, 아이들이 이제 여러 가지로 궁금증을 가질 수 있으니 이런 것도 준비를 해 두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도형을 만들기 전에 기본적인 베이스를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볼 수 있는 직각에 대해서 이렇게 직각, 나중에는 90도가 되는 것을 직각이라고 이제 배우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꺾여 있는, 교과서를 또 많이 접하니까 교과서에 이렇게 반듯하게 꺾여 있는 부분들이 많죠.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직사각형의 이제 기본이 되는 직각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하게 되는데, 교과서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우리들이 접할 수 있는 직각에 대해서 이제 좀 찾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스토리텔링이 되어 있어요, 교과서에서는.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반듯하게 꺾인 부분이 어디인지, 직각이 어디인지 모든 학습을 통해서 그것들도 아이들이 이제 찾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각을 배우면 이제 삼각형을 배울 때, 아, 직각이 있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는구나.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은 밑변, 그리고 직각으로 이루어진 위에 꼭지점까지의 길이를 높이라고 하죠. 밑변, 높이, 그리고 빗변, 그리고 여기에는 직각이 있죠. 그래서 직각삼각형에서 삼각형에 대해서 또 학습을 하게 되고, 일상생활에서 또 직각삼각형, 여러 가지 삼각형들이 어떻게 우리 주변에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교과서에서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직각을 배웠으니 네 각이 직각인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 이렇게 또 배우게 되죠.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직사각형. 그리고 직사각형에 대한 특징, 변과 꼭지점이 각각 4개씩 있다. 변 4개, 꼭지점 4개, 네 각이 모두 직각이다. 그리고 마주보는 두 변, 서로 이렇게 보고 있는 마주본다는 거. 아이들이 의외로 마주본다는 개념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그리고 정사각형에서도 배우죠. 네 각이 모두 직각이다. 이거는 직사각형하고 똑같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다. 여기, 여기 마주보는 거, 마주보는 거 모두 네 변이 길이가 같다. 특징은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그리고 네 각이 모두 직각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학습을 하게 되는데, 일상생활에서 직사각형이 있는 사물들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이제 앞에 삼각형에서와 마찬가지로 이제 찾아서 연결해서 이제 서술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교과는 구성이 되어 있고, 문제가 나온다면 그런 문제들도 나오겠죠. 스토리텔링으로 주변에서 직사각형과 비슷하게 생긴 물건을 모두 찾으시오. 아니면 많이 찾아보세요. 세 가지 이상 찾아보세요. 이런 문제들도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서술형은 조금 어려운 문제만 제가 이제 좀 선별을 해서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 직사각형이 있죠. 다음 직사각형 종이를 잘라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정사각형의 내변의 길이 합을 구해보세요. 이게 좀 빨리 읽으면 성인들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할 수 있어요. 그 초등학교 3학년 입장으로 돌아가시면은 한 번에 읽고 좀 많이 헷갈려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서술형을 딱 접했을 때 천천히 읽게 하고 이해됐는지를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읽게 해주시는 것이 포인트예요. 특히나 지금부터는 서술을 거의 잘 완벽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3학년 때부터는 조금이라도 좀 너무 어설프면은 배점을 잘 안 주시는 경향이 있어요. 학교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1, 2학년 아예 저학년을 좀 벗어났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좀 정확하게 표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clears throat> 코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큰 정사각형의 내변. 그러면은 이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정사각형을 만드는구나. 그러면 이 네 변의 둘레 길이를 모두 더해서 정사각형의 특징은 네 변의 길이가 똑같으니 그렇게 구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도록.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네 변의 길이와 같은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딱 보니까 이거 아닌데? 이거 정사각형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그럼 다음 도형이 왜 정사각형이 아닌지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이거는 이제 좀 전에 정사각형의 특징에서 배웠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그렇지 않으니 그것이 아닌 이유를 설명해 보니까 거꾸로 낸 거죠. 특징에 대한 문제를 거꾸로 서술해 보세요. 말해 보세요. 이런 유형의 문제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아이들이 표현하고 서술할 수 있도록 코칭을 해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런 아래에 있는 유형의 문제는 거의 반드시 지금 교과 상황에서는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두 서술을 할 수 있어야겠죠. 3학년 정도의 학생이라면. 또 다른 문제, 이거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일 수 있겠는데, 여기 직사각형, 이쪽은 정사각형. 그래서 네 변의 길이의 합이 더 긴 것은 어느 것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그래서 네 변의 길이를 구하는 것, 왼쪽에 직사각형을 구하는 것, 오른쪽에 정사각형을 구하는 식들을 아래 쓰고 두 개의 도형을 비교하는 풀이 과정을 쓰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논리적으로 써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어떻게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보는 서술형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조금 난이도가 1, 2학년보다는 많이 높아지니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셔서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가 중요하니 그 기본 개념을 잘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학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분, 직선, 반직선을 알고 구별할 수 있다. 그리고 각의 의미, 우리 생활 주변에서 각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직각은 무엇인가? 직각의 의미와 우리 주변에서 직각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의 삼각형, 그리고 직각 삼각형을 알 수 있다. 이게 삼각형의 모양도 여러 가지 있지만, 아, 직각이 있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는구나 라고서 삼각형 중에서 직각삼각형을 이제 분리해 낸 거예요. 3학년 요 단원에서는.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의 사각형 중에서 또 직사각형을 분리해 내고 또 그것을 설명할 수 있고, 거기가 이제 학습 포인트란 얘기죠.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의 사각형 중에서 또 정사각형을 분리해내고 정사각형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이 단원의 학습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도형을 처음 이제 설명을 할 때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설명할 수 있도록 코칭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스티비 김성민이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